오긴 왔네.
되게 힘들게 온 것 같아요.
드디어 도착.
네.
연인의 슈퍼. 여기 많이 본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영화 1987.
맞습니다.
아, 영화 촬영지구나.
아, 그래.
영화가 끝나고 난 다음에 저기를 보존해놨다고 하더라고요.
와, 너무 좋다, 여기.
그래서 저기를 가면은 그때 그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고, 그래서 지금은 이제 사진 찍는 명소로 저렇게 또 많이 유명해졌다고 하더라고요.
판매하는 건 아니고요?
네네네.
파트리샤잖아.
모자이크를 뚫고 나오는.
파트리샤.
눈이 마주친 것 같은데? 눈이 피하시네요?
몰라.
눈 피해, 눈 피해.
몰라, 어떡해.
저긴 아니야, 저긴 아니야.
아니, 왜 쳐다볼까 할 거 아니야.
아, 안녕하세요. 혹시 길치?
안녕하세요.
아, 네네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. 눈 감고 하나, 둘, 셋. 어머, 나 여기 있잖아. 왜 나 안 봐?
너무 귀여워요.
텐션이 진짜 좋잖아요.
어.
찾아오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
아, 괜찮아요. 저 한 3시간 기다렸거든요, 여기서.
여기서?
아, 네네네.
3시간 기다렸어요.
3시간을 기다렸는데 엄청 길치신가 봐요.
죄송해요.
네. 괜찮아요.
진짜 너무 죄송해요.
네네. 아, 아니요, 괜찮아요. 일단 앉으세요. 오, 오, 야, 이 우산까지 <laughs> 쓰고 오셔가지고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니, 우산 계속 쓰고 계시고.
네, 저는 햇빛을 너무 싫어해가지고.
아, 햇빛을 안 좋아하시는, 알레르기 있으신가요?
그런 건 아닌데, 탈까봐.
아, 혹시나. 아, 근데 엄청 예쁘세요, 피부가. 아, 피부 엄청 좋으시네.
아, 피부. 이 우산이 좀 더 큰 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둘이 같이 쓰려면.
아, 여기서 더 큰 거면 우리. 괜찮아요. 저는 괜찮아요.
타도 괜찮아요?
네네네. 아, 저 괜찮아요. 타도 괜찮아요. 아, 엄청 편견 없으시다. <laughs>
근데 나도 이제
근데 위험한 얘기잖아요.
아, 나도, 하려고,
한마디 할 수 있었는데 그냥
예.
네, 해줬네.
파트리샤가 그냥 얘기를 해주네요. 네.
근데 한국말을 왜 이렇게 잘하세요?
저는 제가 한국에서 오래 지냈어요.
네. 아, 우와.
16년 정도, 17년 정도 됐는데 02년생이에요.
오,
진짜요?
네.
10살 차이 나네요.
아, 근데 혹시 저 아세요? 모르시는 것 같은데?
몰라, 몰라.
맞네! 에라이! 모르네! 저 아세요?
알아요.
모르죠? 제가 누군데요? <laughs>
어, 연예인.
저 알아요.
저 알아요?
용빈님 알죠?
진짜요?
그렇죠. I know.
네. <laughs>
제가 엄청난 길치거든요. 길치세요? 길치인 건 알겠어요. 오늘 3시간. 네.
우리 오늘 둘 다 심각하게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?
오늘 우리 괜찮을까요?
불안한데요?
그러니까 둘이 만나게 잘 된 걸까요?
저희 그러면 골목 들어가기 전에 옷을 저처럼 약간 이런 레트로한 감성 교복을 입고 오셔야 돼요.
빌려 입는 거예요?
네네네. 그래서 교복을 입고 오셔야 돼요.
알겠습니다.
저기서 탈의를 하신 후
아, 빌려주는구나.
이런 데가 있구나.
여기서 만납시다. 어디 가시면 안 돼요? 여기에요? 우산도 같이 가시는 거예요?
네, 우산은 항상 같이 갑니다, 저는.
아, 항상 좋아요, 좋아요. 옷 입다가 길을 잃으셨나? 오, 와우.
그때 그 시절에 그 교정복 같은 거구나.
너무 어울리는데요?
좀 이상하지 않아요?
아니요, 전혀.
오, 잘 어울린다.
아, 힙해, 굉장히.
이런 교복 입어보셨어요?
처음 입어봐요.
처음이에요? 오, 너무 어울린다.
얘 고양이가.
네, 고양이에요.
고양이 소품 아니에요?
양산을 베고 자고 있어.
진짜네.
야, 우산 갖고 와요?
삐졌어.
우산 갖고 가실 거예요?
네, 우산 갖고 갈 겁니다.
아, 그래요? 좋아요.
너무 작은데 둘이 쓰기에는.
갑시다, 이제 시화마을 골목을 향해서.
아, 올라가는 거예요?
네네네. 우리가 체험을 하면서 내가 이거를 외국인 친구가 있으면은 추천을 해줄 수 있는 곳인지.
아, 저기 가셨구나.
와, 좋다.
우리 오늘 산악하는 거 아니죠?
아니요.
분위기가 지금 심상치 않아요. 점점 위로 올라. 이 거리를 보니까 도로가 점점 오르막길이에요, 오르막길. 좀 힘들더라고요.
벽을 잘 보세요.
그냥 다 하트밖에 없는데.
No no no, 진짜 이게 왜 시화마을인지 알 거예요. 벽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.
왜요?
이쁜 여자가 좋아. 그래서 네가 좋아.
Oh my god. 감성적이지 않아요?
아, 시화. 그래서 그런가?
그러네.
시.
어.
시화. 아, 저 시 하나씩 읽으면서 걸어가면 좀 낭만이 있겠다.
오빠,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 사진이나 찍고 갈래요?
좋아요, 좋아요.
네, 사진 여기 들어갈까요?
들어가요, 들어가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. 오.
아, 너무 좋다.
특이하게 흑백 사진관입니다.
흑백 사진관? 용미 씨 이런 거 찍어본 적 있으세요?
이렇게 교복 입고 찍어본 건 처음이에요.
와, 예쁘다.
아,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?
처음은 그냥
정자세. 오케이, 오케이.
정자세로?
네.
엉덩이를 바짝 뒤로 앉으세요.
엉덩이를 바짝 뒤로.
앞에서 모으시고 턱 당기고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. 고개를 두 분 다 이쪽으로 갸우뚱, 이쪽으로 갸우뚱, 하하. 또 이쪽으로 갸우뚱. 머리를 딱 한번 부딪히세요. 하나, 둘, 딱. 오케이. 선생님도 한번 이렇게 어깨 동무해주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당겨, 이리 와. 오케이. 이리 와. 이리 와. 그렇지.
잘한다, 잘한다.
친해지고 있어.
나이스, 나이스. 하나, 둘, 눈 힘주고 하나, 둘. 나이스, 하나, 둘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
이거 좋은 거 같아요.
네. 어우, 좋은 거 말씀하셨어요. 오.
이것도 좋다.
재밌네요.
이것도 재밌다.
좋다.
이건
아, 이거 진짜 난 이게.
재밌네요.
이것도 재밌다.
좋다.
재밌어 하시네.
이건 어떠세요?
이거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.
이건 어떠세요?
오, 이거 괜찮은데요?
이건 또 멋있네요.
오, 느낌 있어.
아니, 한 10년 만난 것 같아.
그러니까요.
지금 이제 첫 번째 코스 어땠어요, 오빠?
길치클럽에 제가 대리 여행자로서 오늘 해본 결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런 느낌 진짜 외국분들이 진짜 좋아하시는 느낌이거든요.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저 흑백 사진이라는 거 있잖아요, 저기.
네네네.
저런 거 나 처음 해보거든요.
아, 진짜로?
한번 해보고 싶었다 뭐 그런 생각 많이 해봤는데 같이 해서 좋았어요. 네, 그게 되게 기억 남을 것 같습니다, 여기서.
진짜 너무 좋다. 오, 마음이 따뜻하다. 근데 둘이 잘 맞아요.
네, 잘 맞을 것 같아요.
잘 맞아요. 되게 잘 맞아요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더 조금 뭔가 기대가 돼요. 다음 코스가.
저는 따고님이 짜주신 거를 보아하니 개고생할 것 같아요.
네네. 근데 약간 따고님 코스가 오빠랑은 정반대인 것 같은데요?
여기 지금 내가 들고 있는데 이거를 지금 뜯기가 너무 공포스러운 거예요, 지금.
네. 아, 다음이?
다음이 공포.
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사실.
아, 용미 씨가 그 대만의 코스를 봤기 때문에 좀 무서울 수 있어요.
네, 맞아요.
네, 한번 뜯어볼까요? 하나, 둘, 셋. 백년대로 231번 길.
우리 한번 쳐봐.
근데 자, 치기 전에 제가 그 캡틴 따거님께 뭘 하나를 받았거든요.
네.
저희가 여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거죠.
뭐죠?
오!
오, 차를 줬어요?
진짜 좋아하신다.
진짜 우리
<laughs> 아, 진심 좋아하신다.
진짜 계속 걸어 다닐 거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.
네, 계속 걸어 다닐 줄 알았어요.
나는 이렇게 신나는 거 처음 봐요.
나 진짜, 야, 빨리 줘. 내가 운전할게.
<laughs> 아니, 잠깐만. 우리 길치들한테 가장 필요한 거. 차키를 받았는데 오빠 운전 잘하세요?
아, 나는 19살 때부터 운전을 했는데 운전을 거의 지금 14년째 하고 있어요.
오케이.
나 운전하는 거 타봐 오 이럴걸요?
진짜요?
아, 진짜 나 운전을 진짜 잘해요.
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일단은 우리가 가야 돼요. 오빠, 우리 이제 가요.
오!
오! 오빠, 우리 이제 가요. 오!
휴대폰.
오! 오빠 괜찮아요? 깨진 거 아니에요?
아니.
뒤에.
안 깨졌겠지? 케이스가 깨진 것 같은데.
우리 이제 갈까요, 오빠?
<laughs> 잠깐만 있어봐요. 이거 좀 끼우고요.
가입시다.
여기 또 고양이가 있어.
<laughs>